안녕하세요. 바이럴마케팅 시행사 예스컴퍼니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각 영상 플랫폼들의 점유율 및 변동성입니다. 추가로 변화된 네이버의 멀티미디어VIEW 검색 알고리즘까지 준비하였으니 바쁘시더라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알찬 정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수많은 플랫폼들이 나오기 전 압도적인 점유율 일 위를 자랑하던 네이버가 현재는 위기 경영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포털 검색과 관련돼서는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지만 영상 플랫폼 시장에서는 불과 일 퍼센트의 점유율밖에 차지하지 못하는 등 굉장히 심각한 상황입니다. 하여 유튜브를 잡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노력은 현재도 계속해서 개편 진행 중입니다. 네이버의 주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저희 예스컴퍼니에서 중요시 다루고 있는 빅데이터와 에이아이인데요. 가장 먼저 에이아이 추천 기반의 동영상 전용 뷰어로 유지씨, 사용자 생성 컨텐츠 동영상을 노출 강화입니다. 이 외에 에어스를 적용한 동영상 전용 뷰어 베타 서비스까지 도입하였는데요. 여기서 에어스란 이용자 개개인의 기사 소비 성향을 바탕으로 유사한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많이 본 영상을 추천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현재까지는 영상 플랫폼 생태계를 조금 더 쉽고 편하게 다가갈 수 있게끔 변화하고 있는 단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계들이 마무리되면 본격적으로 소비자들을 끌어모으기 위한 새로운 대응책을 실현해 나가겠죠. 보고 계신 동영상은 그린닷의 내용으로 영화관 홍보를 하고 있는 네이버의 모습입니다. 파격적으로 변화된 그린닷이기에 기존에 사용하던 유저들의 거부감도 그만큼 큰 상황인데요. 결국은 변화되겠지만 얼만큼 자연스럽게 유저들에게 다가갈 것인지는 차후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보고 계신 사진은 변화하고 있는 네이버의 화면을 전체 캡처한 화면입니다. 중요한 부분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은 쉽게 설명하면 상위 노출의 화면입니다. 모든 키워드들이 변경된 것은 아니나 현재 상대적으로 많이 알려진 키워드부터 순차적으로 변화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이렇게 변화되고 있는 이유는 다음 사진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로 전 화면에서 보셨던 화면이 멀티미디어VIEW 검색으로 인해 변화되는 네이버의 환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네이버는 멀티미디어VIEW 검색이라는 명칭으로 영상 플랫폼 생태계를 구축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변화되는 네이버 사용자 환경의 알고리즘을 올려드립니다. 블로그 혹은 네이버 티비와 같이 자체적인 계정을 육성하고 계신 분 혹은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알고리즘을 오픈하여 올려드려도 개개인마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다르기 때문에 무엇이 정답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더 반영이 잘 되고 있는 계정들이 정답에 가까운 알고리즘이다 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지금까지의 내용들 중 이해가 안 가거나 궁금한 부분이 많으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문의 주시면 답변 드릴 수 있도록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